5.18을 광주민주화운동으로 규정한 것은 김영삼 정부 시절에 국회 합의로 보수 정권에서 해낸 일이기도 하거니와 또 입법, 사법, 행정부가 모두 정리를 해버린 그런 역사적으로 정립된 그런 사실이라는 점에서 매우 안타까움이 큽니다. 당 지도부의 대응에 대해서는 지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바로 조치를 취했어야 했는데 처음에 조금 좌고우면하다가 타이밍을 놓쳐서 그러는 사이에 일주일 사이에 지지율이 3.2%나 빠졌습니다. 제가 만약에 당 대표였다면 바로 당 지도부를 이끌고 광주로 내려가서 회의를 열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진정성이 담긴 사과를 할 것이다, 이렇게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요.
여러 차례에 걸쳐서 진상조사도 있고 또 법적인 판단도 이루어졌습니다. 역사적 평가에 대해서는 이론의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. 일부 의원들이 세간의 극단적인 주장에 동조하는 것처럼 그렇게 비춰지는 그런 발언을 한 것에 대해서 당 전체가 논란에 휩싸이게 된 점에 대해서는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야 할 때 아픈 과거에 대한 논란을 만들어 내거나 또는 피해자들이 마음에 상처를 입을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정말 우리가 삼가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저는 거기에 대해서 이번에 직접적인 어떤 그런 해당되는 발언을 한 적이 없습니다. 5.18 정신을 폄훼한다거나 망언을 한다거나 5.18 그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 전혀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다만 이제 거기 참석한 의원들의 어떤 이런 발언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. 주관적인 그런 의견이고 이것은 앞으로 향후 과정에서 다 그 평가를 받을 것이다. 이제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다만 이제 여기서 그 5.18 유공자 명단을 공개해야 되는 문제가 남습니다. 이것은 그 진정한 그 5.18 피해를 입으신 분들을 위해서라도 좀 옥석을 가리는 것이 좋겠다. 국민들의 그 지금 세금이 들어가는 문제이기 때문에 알 권리 차원에서도 그거는 좀 밝히는 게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일로 지금 징계 처분을 받은 사람도 있고 저도 윤리위에 회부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저는 오히려 이 당 비대위의 조치에 대해서 좀 유감스럽습니다.
지금 밖으로는 우리 당이 마치 여기에 대해서 좀 미온적으로 대처를 한다 이렇게 지금 비춰주고 있는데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. 당 규정에 의해서도 지금 이 후보 등록한 사람은 어떤 징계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 징계위, 윤리위에 이렇게 회부한 좀 오락가락하는 행보를 보인 비대위의 그 행보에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하여튼 이번 전당대회에 앞으로 좀 이렇게 집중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